안녕하세요. 리설 EPS토픽의 리설입니다. 18과 버스나 지하철을 타고 가요 정보 비디오 떠야리어래. <laughs> 스 뭐, 클래스로 걸쭉 이 예, 스팔리코 정보만 이 코리아마 교통비 결제에 예, 거은에떠릴까 교통비 번 날래 요야따얕다코비 번을 피꼬알터쳐결제자에 이제 띠르네 그라오 또 네팔 마자인 게이지 바스다비 버이샤 디에러요 야따야따 고컬처 어, 딜처. 또 코리아 마자인. 테스트의 버이샤 딜네 시스템 버니처. 또 교통 카드 번네 야따야따 카드 버니솔라운처. 에우타쿠라자인 요 티머니 티머니 번네 카드호. 뭐일래? 요 티머니 바스타비케어번에로 디스크리션 마요선번디보크 비디오코 링크 할주더 파일에 버치 헤르나 석훈 운 t 네. 요 티머니 카드 짜이 버스 쩔다 서브의 지하철 쩔다 택시 쩔다 보니브레이거르는 석훈 운전. 카드 버이샤 보그노 버다이너요 카드 마들레호 언니 데스버치표 짜인 티켓 호. 이 옷자인 시내 버스, 어타 고속 버스, 쩔라운다길이, 이프로요거르나석인처 아니 비행기, 허와이저즈, 쩔라운다길이 번이 아니 유람선, 어매표서어 쩔라운다길이 번이, 프로요거르나석은온처 아니 시내 버스 마트 넣어 버했거나시 아, sorry, 어, 시외 버스, 예. 뻔히 요표 티켓 잘라 운차요 시외 버스 아니 고속 버스 곧 빛났다 깨어 번다 끼리 어두 있다 시외 버스 호스 어다 고속 버스 에우다 서울바타 아르코 서울자네요. 또래 시외 버스장에 뛰어 비츠비츠마 로크더이 잔척. 또라 고속 버스장에 논스톱마아 자네 버스 호 그래서 일래 에테살이 주타우나 석분을 자. 자 테스퍼치 요 버이샤 버니 디르나 섞인 척 버스마 버니 언니 택시마 버니 요 파스타 이 버이샤 너거띠레로더일레요코리아코 야타야타 브로요 거루나 섞은 운척 언니 요야따야타 카드 교통카드 끼네 타운 버니 부자운어 사운즈 요 구이 번날레 끼누호 요 끼네 타운자인 요 매점 먼날래 버서로 버섯 사.오 버섯짜인 매점 번처. 우리 데스버치 편의점. 조비스건다 잘라온의 버섯. 요 편의점 번이 컨비니언트 스토어 버와 번이 파우너 석고눈차. 끼너 석고눈차. 또요 교통카드짜인 더 파일레 게이 머신 띠러 거에러 차지 걸어놓을 번처. 서버이 프로그램퍼치 차지 걸어놓는 석고눈 이어 거설이 차지거른에 번외로 번니뭐 디스크리시 않고 링크 할주 더 파일리 버치 해루나 섞고 눈차. 네, 그래서 이제 충전기. 이 네. 충전기 번날래 이 차지거른에 머신 짜인 충전기 맞죠. 예스터 타운 차이 서브웨이 뒤러번니헤르나 섞고 눈차. 네. 아니 대한거에요띄어 교통카드 라크네 타운만 올려놓기. 올려놓 택이 번날래 이제 마띠라크노데스퍼치 예, 껍띠 버이샷 리차지 거르네 충전금에 리차지 거르네 버이샷 선택하기 로즈누 천원 이천 원 삼천 원 이스처 데스 버치 띠오 로제 버치 이제 결제하기 결제하다 하기 째띠르누 오호 테사리 거르네 길이 네, 충전 거르네 사쿠누 차예정보고 비디오 째이 예티네요 띠오 선번디 링커르 째이뭐 디스크리션 마할추 버치 헤르누오스 어, 뭐, 아르코 비디오장의 EPS 토픽 듣기, 비디오 떠야리 거래라 아우주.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